엄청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은데 특정 꽃만 오를 때도 있어요. 가격은 좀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무서워서 물어보지는 못하고 있고 <laughs> 무슨 꽃 들었나 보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이 위에 올라가서 소재도 한번 볼게요. 사실 겨울은 소재죠, 소재. 밑에 지금 설료도 있기는 하지만 위에 올라가면 소재집이에요. 여긴 양재예요. 소재집에 올라갔을 때, 아, 겨울은 진짜 여러분 소재 하나만 잘 골라도 스타일 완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소재로 진달래도 벌써 나왔네. 개나리랑. 그리고 저기 보면 꽃 하나 펴있던데 <laughs> 너무 예쁘네. 이런 소재들을 이용해서 조금 분위기를 다르게 하시면 되고, 저기 목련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로니, 로니야, 안녕. <laughs> 다음에 그럼 삼월달 꽃 우리 봄꽃으로 만나요. 오늘 입춘이라고 했는데 너무 추웠어요. 우리 삼월달에 또 예쁜 봄꽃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해요. 우리 이월달에는 무슨 꽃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꽃냄새가 좋습니다. 우리 이월달에는 무슨 꽃이 많이 들어올까요? 라넌큘러스도 있고 미니 장미도 있고 리시안서스, 델피늄. 어, 저 진한 파란색 델피늄 엄청 좋네요. 거베라는 뭐 사계절 내내 나오니까요. 장미 너무 예쁘다, 그죠? 장미가 너무 예뻐요. 거베라, 장미, 뭐 카네이션 이런 거는 우리가 늘 어느 계절에 와서도 다 사실 수 있어요. 카네이션은. 아마 한바탕 사람들이 왔다 갔나 봐요. 꽃이 조금씩 빠져 있고요. 지금 보니까 겨울에는 우리가 주로 라넌큘러스, 버터플라이, 그다음에 튤립, 그리고 수선화. 여기 수선화 보이시죠? 어, 수선화하고 프리지아도 흰색, 노란색, 진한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 아, 요런 것들 좀 있어요. 그리고 튤립도 겨울에 원래는 겨울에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겨울에서 봄까지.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춘식구근이라고 해가지고 구근을 심어가지고 봄에 보는 꽃인데요.
여기는 가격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데도 있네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호스토크도 있고 색깔 너무 예쁘고 이렇게 빼지 마세요라고 돼 있으면 빼지 마세요. 만지지 좀 마요. 가게마다 주로 다루는 꽃 종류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디에 무엇을 많이 파는지를 미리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음, 심비디움도 있고요. 어, 헬레보로스. 그렇죠. 겨울엔 헬레보로스죠. 헬레보로스가 자주색 진한 딥 퍼플 같은 거 흰색 있는데, 아, 그 물 온도 맞춰주기가 되게 힘들어요. 헬레보로스 같은 경우는 물내림도 심하고. 네. 어, 캄파눌라도 너무 예쁘네요. 음, 그리고 장미는 사실 사계절 내내 우리가 잘 보는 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얼굴은 사이즈가 좀 달라지는 것뿐이지. 어, 여기 튤립 사장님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음. 음. 버터플라이 좋아, 너무 예쁘네요. 버터플라이. 사장님 여기 예쁜 거 많이 갖다 놓으셨네. 너무 예쁩니다. 음. 여기는 장미하고 미니 거베라 이런 거 좀 갖다 놓으셨고, 복합이나 이런 거 많고요. 아. 엄마 나 먼저 내가 뭐 일 층에는 이렇게 좀 소재들을 조금씩은 갖다 놓으세요. 수세라이나 겨울 역시 아네모네. 아네모네 너무 예쁘네요. 음, 너무 예뻐요. 큰 스파이더 거베라라고 하죠? 저런 것도 있고, 델피늄이 요즘에 겨울인데도 엄청 크게 잘 나와서 보고 있고, 음, 그리고 엄청 큰 유칼립투스도 있어요. 이게 금잔화, 노란색 금잔화. 음, 겨울에 보는 거예요. 금잔화가 있고, 프리지아. 스토크도 뭐 겨울에 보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겹 스토크가 있고, 그냥 스토크가 있고, 호스토크. 우리가 주로 보는 게 호스토크가 아니라 겹이에요. 겹. 이렇게 생긴 거. 그런데 호스토크는 잎이 조금 나비처럼 날아가듯이 있고, 이제 겨울인데도 사실 마트리카리아랑 데이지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왜냐면 이제 요즘 선생님들이 큰 얼굴들 가지고 있는 게 매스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리여리 보이는 소재들 잘 믹스하시기 때문에 머베라하고 장미 이런 거 주로 많이 하시는 데고, 여기 필러가 많죠. 네. 엄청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은데 특정 꽃만 오를 때도 있어요. 가격은 좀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무서워서 물어보지는 못하고 있고 <laughs> 무슨 꽃 들었나 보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여리여리하고 예쁜 꽃들 되게 너무 많아요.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스토크도 같은 꽃인데 여러 가지 색깔 있는 거 보이시죠? 뭐야, 블로초인데 꽃이 있고. 아, 얘 색깔 너무 예뻐요. 블로초인데 색깔 좀 독특하네요. 예쁘네요. 저런 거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늘 보는 색깔이 아니면 한 달씩은 꼭 사봐요. 그래서 조금 변화를 주고 싶을 때, 그리고 작품에 조금 어떤 독특함을 더해주고 싶을 때 <laughs> 한번 저런 컬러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 위에 올라가서 소재도 한번 볼게요. 사실 겨울은 소재죠, 소재. 밑에 지금 설료도 있기는 하지만 위에 올라가면 소재집이에요. 여긴 양재예요. 소재집에 올라갔을 때, 아, 겨울은 진짜 여러분 소재 하나만 잘 골라도 스타일 완전 바꿀 수 있어요. 양귀비, 꽃비가 있고 다알리아 큰 거 나오고
영수증 몇 번까지 왔지?
왁스 있고, 어, 델피늄 엄청 크죠? 극락조에 여기 글라디올러스 색깔 여러 개 있네. 예쁘네요.
밀리아나 얘가 있어.
프리지아도 단이 너무 좋고 길쭉하고 안스리움도 큰 거 있고요. 여기 소재집이에요. 어, 이렇게 데몬한 것들을 많이 보여주시니까 교육꽃 하시는 분들은 또 오셔서 보시면 되고, 어, 자주색빛, 빨간색빛 나는 프리지아도 있고
쓸 수 있어. 난 쓸 수 있지.
아직 아이리스 나오고 있고요. 요즘은 거베라가 워낙 크게 잘 나오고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거베라를 많이 쓰시죠. 예전에는 그렇게 고급 꽃이라고 생각 안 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염색해 놓으신 것 같고 대명 꽃꽂이 좀 해놓으셨어요.
드실 수 있으세요?
지난주 거라 조금 꽃이 상했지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소재집 가면 이렇게 아스파라거스, 스마일락스, 대나무, 꽃꽂이 할 때 대나무 많이 쓰시니까 연밥도 이렇게 같이 나오고요. 길게 아예 되어 나오네요. 요즘 계절에 써도 되는 거니까. 사장님 이거 뭐예요? 아, 백매화인가 보다. 매화. 여기 산당. 어, 꽃이 핀 게 지금 없는 것 같죠? 뭔가 지금 설류나 이런 것들. 어.
버들이 진짜 너무 예쁘고 이런 것도 그냥 갖다 놔도 너무 좋고 저는 동백도 물꽂이에서 되게 오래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몽오리는 가져가서 한번 보시고 어, 이월에는 솔직히 어, 특별히 어떤 음, 뭐가 나와 이런 것도 있, 있겠지만 당연히 튤립, 히아신스, 수선화 이런 구근 식물들 많이 나올 때죠. 어, 봄까지 쭉 보실 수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사계절 내내 보실 수 있어서 이렇게 소재로 진달래도 벌써 나왔네. 개나리랑. 그리고 저기 보면 꽃 하나 펴있죠, 동백. <laughs> 너무 예쁘네. 이런 소재들을 이용해서 조금 분위기를 다르게 하시면 돼요. 저희 목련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이 층에는 꽃으로는 많지는 않아가지고 소재나 화기 이 정도로 보실 것 같고요. 다시 꽃 쪽으로 가보면 또 이렇게 겨울에 많이 비싸게 주고 사는 것들이 다 여기 몰려있네요. <laughs> 아네모네, 그리고 카라, 요즘엔 난도 많이 쓰시니까 심비디움, 그리고 아이리스, 튤립, 히아신스, 프리지아, 라넌큘러스, 버터플라이, 수선화, 아네모네 이런 것들이 있는 편입니다. 꽃 색깔로만 변화를 주고 싶지 않으면 소재들도 좀 이용해 보시고, 저기 보니까 개나리 완전 핀 거 이게 지난주에 하셨었던 걸 텐데 이제 이렇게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땅땅한 걸 사가면 저렇게 꽃이 없어요. 며칠 더 두고 봐야 꽃이 잘 피니까. 네, 헬레보루스 잘 있고 아네모네 보라색 예쁘네요. 알스트로메리아, 여기 겹 백합, 조팝 있고요. 가끔 소재집에서 없는 것도 어, 결합하는 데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셔야 돼요. 물론 자주 가는 가게들에서 한꺼번에 구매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지만 생화가 아니라 조화 필요하시면 또 조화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이런 이런 꽃 있네요. 자세하게 또 한번 얼굴 보여드렸고요. 이따 가게 가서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월달 꽃, 음, 이월달에는 무슨 꽃 나올까? 어찌 보면 겨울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격이 조금 다운되기도 했고 <clears throat> 연휴 지나고 나서 바로 다음 월요일이어서 저는 되게 붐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붐비지는 않았는데 아마 금요일에 장 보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음, 아직 비싼 것들은 여전히 비싸고 <laughs> 저렴한 건 또 저렴한 대로 또 시장을 돌아보다 보면 나쁘지 않은 컨디션으로 된 꽃들, 좀 저렴한 것들을 또 잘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게 가서 무슨 꽃 사왔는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풀어볼게요.
비포 선셋이라는 미니 장미고요. 막 이만 원이 좀 안 됐는데 이만 원대예요. 비포 선셋이라는 색감이 굉장히 좋고요. 보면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예뻐요. 피치톤하고 약간의 핑크, 자홍빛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뭐 흔히 알고 계신 거 맨스필드. 바깥쪽으로 상처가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는 이렇게 떼가지고 쓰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맨스필드 장미. 오늘은 미니 장미를 오랜만에 두 개를 했는데 미니 장미 치고는 얼굴이 맨스필드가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버터플라이. 네, 근데 지금 약간 좀 축 처지는 느낌이 있죠. 근데 물 먹으면 또 금방 올라와요. 이거는 스토크. 노란색. 크림이라고 해요. 노랑이라고, 연노랑이라고 안 하고 크림색이라고 하고, 오랜만에 아미초 데리고 왔어요. 제가 겨울에는 조금 두려워서 아미초를 잘 안 쓰는데 작품 만들어야 돼가지고 아미초 가져왔고요. 겨울에는 이 헬레보르소를 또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헬레보르소는 되게 고급스럽기도 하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장에서 제가 계속 <laughs> 눈독을 들였던 헬레보르소예요. 되게 단단하고 그리고 길이도 좋아요. 이렇게 보니까 한 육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좋고 단이 쭉 뻗어 있어요. 그에 비해서 스토크는 확실히 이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어, 여기 버터플라이도 마찬가지고 색감이 되게 예뻐요. 무슨 작품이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요거 소재 하나 있었고 얘 이름을 정확하게 제가 모르는데 이게 뭐였냐면 머틀? 머틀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머틀. 그리고 피콜로니 미니, 미니 거베라, 초미니 거베라 피콜로니. 색감 되게 흔한 건데 모두 예쁘고요. 오늘 가져온 카네이션은 솔직히 색깔이 미쳤습니다. 염색이 돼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본연의 색인데 좀 어두워서 제가 환한 데로 가져봤어요. 염색이 됐어요. 이렇게. 네, 한번 보고, 그리고 삼백 한 단 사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이거 미니 그 버들 핑크색 빛이 있는데 요거 제가 조금 딴 거 만들어 보고 구조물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가져왔고, 그리고 두꺼운 버들도 하나 가져왔어요. 핑크로. 색깔 되게 예뻐요. 음. 보송보송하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거. 일부러 큰 거 안 하고 작은 거로 했고, 제가 오늘 동백 가지고 왔는데 동백. 사실은 꽃이 엄청 크게 붙어있는 거 그것 때문에 얘를 가져오고 싶었던 건데 아직 이렇게 몽우리도 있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근데 갔다 왔는데 풀었는데 꽃이 후룩 떨어졌어요. 좀 아쉽지만 어, 여기 남은 몽우리들을 이용해서 또 꽃꽂이를 한번 해볼 거고요. 얘는 이월달 겨울꽃꽂이 할 때 조금 영상 올려드릴 때 좀 쓰고 싶어서 가지고 온 거예요. 다른 꽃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튤립. 연보라색 튤립이고요. 이건 그 프리지아예요. 프리지아가 제가 완전히 보라색인 줄 알고 사실은 가져온 것도 있어요. 근데 찐 보라하고 이런 자주색빛은 조금 틀려요. 이게 보면 이렇게 한 단씩 묶어있는데 제가 풀러놨거든요. 색깔을 보면 이게 좀 그 보라색빛인데 자주색이 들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좀 진한 찐 보라 같기도 하고 핑크 같기도 하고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는 컬러가 있고 완전히 진한 보라는 또 틀려요. 음, 이게 프리지아. 이게 한 단이에요. 이렇게 크게 한 단. 이게 조금 조금씩 피면서 계속 볼 수 있는 꽃이니까 너무 좋고 당연히 겨울에 튤립 너무 단단하고 좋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 그 꽃다발 배송이 있어가지고 사온 거예요. 생일 축하 다발이 있어서 오늘 택배로 보낼 것들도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이렇게. 이게 뭐예요? 아네모네죠. 아네모네. <laughs> 아네모네는 이렇게 잎을 다물고 있고 이렇게 프릴처럼 생긴 이런 소재들이 또 있어요. 이걸 떼고 쓰시면 되는데 너무 과하지 않으면 그냥 붙여놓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밑에는 줄기 끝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얼굴을 수그리고 있는데 수그리고 있는 것도 예쁘고 사실 이렇게 위로 슝 올라가는 라인들도 예뻐요. 아직 얼굴을 피지 않았죠. 그래서 일부러 얼굴을 이렇게 벌려서 쓸 때도 있는데 아네모네는 자연스럽게 더운 데 있으면 얼굴이 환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옥스포드 하나 가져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보라, 연보라랑 같이 있어요. 너무 예뻐요. 지저분한 우리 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음, 까지 보여드리고, 어, 겨울꽃들은 이렇게 좀 단단하고 이게 좀 곧게 잘 올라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해가 없으면, 어, 얘네들이 두껍고 줄기가 단단해지거든요. 여름 꽃들은 어때요? 구불구불한데 또 키는 쭉쭉쭉 커져 있고 제가 얇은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겨울꽃들은 키가 작아도 단단하고 좋은 것들이 있고, 그래서 키가 크면 더 좋고요. 어, 뭐 그거는 미니 장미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까 가져온 맨스필드.
맨스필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화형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 동글동글한 화형의 끝에가 이렇게 좀 상처가 났다? 그러는 거는 이렇게 좀 떼가지고 쓰시면 돼요. 이거 상했어요 이런 소리 듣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꽃을 사입하고 오더라도 그 정도는 손질해서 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음, 이렇게 떼서 안에 깨끗한 부분을 쓰시고, 선생님 저는 빈티지한 스타일 좋아하는 경우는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바깥쪽 떡잎이 가지고 있었던 진한 톤을 그냥 가지고 내추럴하게 연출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되게 땅땅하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세일하는 건데 그냥 득템을 했고, 왜냐면 우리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요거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뭐 상관없을 것 같았어요. 음. 그리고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도 있고, 비포 선셋이라는 미니 장미는 좀 더 들려요. 비포 선셋은 이렇게 얼굴이 좀 쭈글쭈글한 듯한데 벌어질 때 이렇게 모양이 새로워요. 이렇게 어, 벌어진 거 보면 이렇게 그림에 나올 법한 <laughs> 그런 아이들입니다. 프리지아는 당연히 어때요? 이렇게 벌어지면 제일 예쁜 부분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졌어. 그럼 요거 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눌려와가지고 애들이 벌어지지 못했는데, 그리고 요런 라인 소재처럼 쓸 수 있는 필러들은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구부정구부정한 이 라인들을 그냥 그대로 저는 사용해요. 억지로 구부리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고, 사실 그 옥스포드는 가을부터 계속 볼 수 있는 소재들인데, 음, 겨울에는 꽃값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아시죠? 어, 난방비도 들어가고 당연히 꽃들을 배송하는데도 비싸기도 하고. 네. 아네모네나 아니면 프리지아는 저는 일부러 얼굴이 땡땡하고 지금은 조금 벌어진 거예요. 벌어진 걸 산 거예요. 몽울이 이 상태가 있는 애들로 사와요. 그래서 피우면서 오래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튤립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잎이 꾹 다물어진 걸 가져오죠. 튤립도 따뜻한 데서 잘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피콜로니는, 어, 얼굴이 굉장히 작아요. 이렇게 얼굴이, 어, 이렇게 두 마디 정도, 손가락 두 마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꽃다발이나 이런 작품에 귀엽게 하나씩 넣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동백이 있고요. 어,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어, 구조물 짜가지고 또 예쁘게 뭔가 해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이거 버들, 핑크 버들이에요. 어, 그리고 밍크 버들이라고도 하는데 밍크 버들은 조금 사이즈가 큰데 그거보다는 좀 작고, 근데 요즘엔 거의 대부분 이렇게 크게 나온대요. 헬레보루스, 아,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 이월 달에 나오는 꽃들이 이거예요. 뭐 당연히 장미, 거베라, 뭐 스톡스 이런 거 다 있는데, 냉장고에 지난주에 있었던 거 좀 보여드리자면 요런 장미 얼굴 너무 예쁘죠? 그런 거 있고 미니 장미 당연히 스토크 있고, 네, 델피늄 있고, 네, 요런 거 저는 좀 남았어요. 색깔이 저기 스타티스하고 노란색 장미, 스위트피 당연히 인기가 많고요. 거, 그리고 거베라나 장미, 카네이션, 거베라 이런 거는 삼, 어, 계절 내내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언제든 갈 수 있지만 이 겨울에 볼 수 있는 거, 오늘은 히아신스를 안 가져왔는데 히아신스도 보시면 엄청 예쁠 거예요. 그리고 겨울이니까 우리 꽃값이 당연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가지고서 멋진 작품 만드실 때, 아, 파는 게 낫지. <laughs> 아니면 아, 이거 너무 비싸니까 나중에 사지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겨, 계절 꽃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고 또 혹은 사용해 보시고 하면서 아, 이 계절꽃이 줄 수 있는 매력을 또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가져온 컬러들은 약간의 핑크와 그리고, 어, 퍼플 컬러들이 같이 있거든요. 그 부드러운 피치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월의 꽃 소개는 이렇게 하고요. 시장 가시면 항상 친절하고 인사 잘하고 꽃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laughs> 그리고 물어보고 여쭤봐도 괜찮아요. 요즘 상인분들 다 친절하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물어보시고, 어, 정확하게 구매할 거면 의사표시를 정확하게 하고 만드시면 좋고, 그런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시장 가서 가격 많이 깎지 마라. 음, 농가도 많이 어렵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시장 가서 뭘 많이 깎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거를, 어, 우리가 좀 좋은 가격에 제대로 된 꽃을 가지고 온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니, 로니야, 안녕. <laughs> 다음에 그럼 삼월달 꽃 우리 봄꽃으로 만나요. 오늘 입춘이라고 했는데 너무 추웠어요. 우리 삼월달에 또 예쁜 봄꽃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